청주국제공항을 모기지로 하는 에어로케이, 코리아의 영어 철자를 거꾸로 해석해 만든 이름이죠. 청주시민이라면 당연히 에어로케이로, 청주시민 아니더라도 친절하고 편안한 에어로케이가 인기를 모으고 있습니다. 밤 여덟 시 오십오 분 에어로케이가 다낭을 향해 이륙합니다. 다섯 시간 정도 걸린 끝에 다낭국제공항에 착륙했습니다. 청주시 다낭구라는 별칭에 맞게 청주 사람도 우리나라 사람도 많군요. 저렴한 시장인 한시장과 인기 스팟인 다낭대성당, 맛집들, 미케비치, 한강 어디를 가나 한국 사람 천국입니다. 그 중에서도 베트남의 항전의 역사를 간직한 제오군부사령부 전시관, 참왕조의 역사가 깃든 참파박물관, 일요일 밤에 불꽃을 내뿜는 용머리가 인상적이었습니다. 저렴한 물가와 친절한 다낭 시민들 덕분에 한결 여유롭고 즐거운 여행을 하게 됩니다. 자, 이제는 후에와 호이안을 가볼까요? 소셜미디어 태희입니다.